쓸데없이 웅장함.
또 횃불을 부렸어.
누구야, 누구?
아마 이쯤에서 됐을 거예요.
두 개씩 옮기기.
이쯤에서 됐을 건데.
오케이, 출발합니다.
더해요, 더! 다 채워, 이거. 다 실어.
아니, 우리 부자가 될 거야?
앞에 차 한 대 더 있어, 근데.
우리 부자가 될 거야.
부자가 될 거야. 앞으로 조금 이동해야겠다.
아, 모르겠다. 난 갈란다.
지하가 뭐야? 지하가 저
바이오엔.
어디? 어, 나, 나, 왜, 왜 바뀌었?
<laughs> 와, 손 흔드는데.
이거 후반이 가, 가요 이제. 저 저거 참 엔, 엔진 발 도와줘야 돼 저거.
오케이.
아, 너 같이 가, 그러면.
전 이거 들고 와.
어, 누가 났어?
과봉성 메타.
아니,
<laughs>
<laughs> 아, 씨.
아니, 미안해, 거야. 아니, 내 발사.
과봉성 메타.
권총 들고 내 발사.
와.
내 발사. 다 살려줘. 새끼 나를, 나를 왜 까먹으면
<laughs> 바퀴, 바퀴를 잡으면 어떡해?
으아!
<laughs> 달린다.
으아! 으아!
아, 이거, 이거 수술이라고 피 적으면은
비보이. <laughs>
아, 잠깐만, 잠시만.
부활
아, 아,
<laughs>
선생님, 아파요. 선생님.
잘했어.
야, 나 오른쪽.
아이, 뺑소니야. 야, 뺑소니야.
와, 도망쳐!
둘 다 죽어라.
반트론!
나 옆에
아, 이거 뭐 따발 쳐볼게.
참.
아이, 에이, 쓰레기야.
너무 웃겨, 너무 웃겨서.
아, 나 핸들 돌리고 있는 거야, 옆에서.
<laughs> 뭐야? 일 지심 드리겠습니다. 일 지심 드리.
아!
좋아, 돌린다, 핸들.
<laughs>
<laughs> 안 돼!
어, 어,
어, 안 돼!
안 돼!
안 돼!
<laughs> 뭐야, 이거.
어, 야, 차, 차, 안 돼.
차, 차 자동으로 가.
막아야 돼.
뭐
어, 나 다리 꼈어.
아.
나 다리가 꼈어. 안 돼. 다리가 꼈어. 안 돼, 살려줘.
홀스?